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준팀장입니다. 여러분 이틀 연속 미국 증시가 좋은 흐름이고요. 어제 우리 국내 증시, K 증시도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시원하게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오늘도 좀 강세 흐름을 좀 이어가면서 정말 불금다운 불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웰바이오텍 종목이죠. 관련해서 제가 좀 장 마감 이후에 드릴 말씀 있어서 좀 빠르게 영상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지금 보세요. 그토록 잘 나가던 흐름이 그쵸? 갑작스럽게 전일 대비 떨어지는 가운데 마이너스 7% 이상 이렇게 하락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이거를 연속적으로 급등하다가 바로 하락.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떨어진 이유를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떨어진 이후에 다음 주 주가 흐름 가운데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한 또 부분 많이들 알고 싶어 하셔서 영상 준비를 하게 된 거고요. 여러분 지금요, 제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건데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함과 동시에 주가는 크게 상승하다 못해 급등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번 기회 여러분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웰바이오텍이요. 이 주가가 사실 그동안에 짐바브웨이로부터 이 리튬 바로 함유 원석 수입하는 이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연일 강세를 보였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산업통상자원부의 이 통상자원본부장이 이번에 대통령 특사로 이 짐바브웨이에 방문을 했어요. 대통령을 직접 만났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뭐 매수 계약도 공시긴 하는데요. 이미 계약은 다 체결되었고요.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뭐 수입하는 데는 최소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이 수입이 돼서 판매 계약을 하게 되면 당연히 주담이 말했으니까 8월 말쯤에서 확실해지겠죠. 물론 그때쯤 여러분 주가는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회사 홈피 여러분 새 소식란에 이 PR 광고가 올라왔어요. 리튬 정식 승인이라고요. 그럼 제가 여러분 홈피 여러분 확인해 드리려고 들어가 봤더니 워낙 많은 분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떤 게 올라왔느냐. 자, 이렇게 1일 트래픽 용량 초과 한 대 안내로 여러분 지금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이미 초과했습니다. 워낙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이 웰바이오텍 홈피가 지금 마비될 정도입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린 게 뭐예요, 여러분? 이 차트 흐름상 그럼 당장 다음 주죠. 전 최소 여러분 어때요? 얼마요? 3,700원 최소입니다. 여러분 말씀드려요. 그래서 3,800원 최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당연히 바로 상한가.
직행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느냐? 리튬, 전기차 배터리 주잖아요. 여기에 우크라이나 재건주까지도 엮여 있어요. 지금 여러분 윤정부 지금 우크라이나 방문, 그렇죠? 어떤 결과 나올까요? 저는 여러분 충분히 이 종목 다음 주에는요, 단기간에 10배 이상도 폭등하는 거는요, 시간 문제일 듯합니다. 약간의 조정을 줄 때 물량 절대로 빼앗기지 마세요. 특히 웹바이오텍은 여러분 앞으로 이 top tier 희소광물 거래업체로 당연히 도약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종목이 아직 시총 얼마예요? 지금 뭐 2천억대에 불과합니다. 더군다나 국내에서 이 정도 물량 나온 데 몇 군데 없어요. 특히 웰바이오텍 실제 수입을 해온다는 여러분 특징이 있죠. 더군다나 여러분 삼부토건의 모회사가 바로 DYD거든요. 이 DYD의 모회사가 바로 웰바이오텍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특히 물류회사로 우크라이나 물류 수송에 발을 담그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재건주로서 이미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고요. 세계 6위 매장량을 가지고 있는 또 짐바브웨 정부와 계약을 체결한 최초가 됐다라는 거, 그렇죠? 저는 여러분 이 종목이 충분히 앞으로 제2의 뭐예요? 에코프로 BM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 여러분 우크라이나 재건 2000조, 여기에 리튬 또한 무제한. 이런 엄청난 호재임에도 여러분 상 두 번 치고 하락이라는 게 웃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실 별거 없는 것 같은데 금양 또한 여러분 리튬 호재로 2000% 정도 상승했는데 웰바이오텍 두 배 못 가겠습니까 최소 여러분? 아마도요 지금요 경고 딱지를 빌미로 세력들이요 어리숙한 우리 개인분들 물량 다 뺏으려는 시도를 보여요. 거기다가 공시를 운운하면서 우리 주주님들 공포로 몰아서 물량 싸그리 뺏는 게 완전 여러분 이거 뭐 날강도수법이죠. 그날 외인들이 100만 주 이상을 순매수했거든요. 이런 약은 수에 넘어가면 절대로 안 된다. 그렇죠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서 이런 큰 장에서 헛물 켜지 않도록 신중에 또 신중을 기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 그러니까요 다음 주 주가는요 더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당장 이렇게 내리면 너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결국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면서 주가는 이렇게 상승합니다. 치고 올라갈 거예요. 특히 이렇게 오늘 또 하루 만에 이렇게 하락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이 웰바이오텍 무한한 잠재력, 겹겹이 호재 터져주기만 하면 다음 주 주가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한 주 날아갑니다. 만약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웰바이오텍 홀딩하고 있어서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 앞으로 어느 정도 수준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 매수가하고 이 매도가 부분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지금부터는 선택과 집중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잠시 떨어진 자리로부터 조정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뭐예요? 모멘텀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절대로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요, 필히 받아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정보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웰바이오텍 긴급 속보입니다. 여러분 속보예요. 자, 웰바이오텍 정보는 무료 010-2158-1710으로 웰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보내드리는데 특히 영상을 보시는 도중에 보내시되면 조금 더 빠른 대응과 함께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할 시간에 먼저 보내놓고 나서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또 마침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제가 7월달 특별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정보 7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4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무상증자, MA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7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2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3,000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4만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7,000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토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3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7,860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7월 기준으로 했을 때 7,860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31,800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6000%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100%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토스가 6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 뭐 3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절부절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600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2023년도 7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010-2158 자, 1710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010-2158-1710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웰바이오텍 돌아와서요. 지금 보세요, 여러분. 짐바브웨 리튬 공급망 개척 소식에 주가 급상승했었죠. 이게 사실상 이 짐바브웨 기초 광물 수출 규제법 이후에 한국 기업 최초입니다. 최초 허가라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요, 웰바이오텍 바로 전기차 리튬 원석 월 2만 톤 수입 성공했습니다. 이런 주식인데 불구하고 지금 정말 지금 저평가되는 종목이죠. 사실상 여러분 한참 갈 수밖에 없어요. 금량도 보세요. 사실상 냄새도 안 풍겼는데도 8,000원에서 9만원 넘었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 구체적인 경로, 바로 수입, 운반까지 이루어진다면 당연히 시너지 효과 어마어마합니다. 이미 정부가 오는 2030년도까지 전기차 얼마요? 420만 대 보급 목표 소식까지 지금 있다라는 거. 전기차 리튬 원석 바로 월 2만 톤 수입 성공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여러분 이건요, 정말로 전기차에 사용되는 뭘 만든 거예요? 리튬 공급망 개척 정말 성공한 겁니다. 그렇죠? 그동안 짐바브웨 정부의 이 최종 승인을 받는데 약 1년이 정도 걸렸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전기차를 비롯해서 이 충전식 배터리 핵심 구성 요소 리튬이죠. 특히나 하얀 석유로 불려주고 있는데 여기에 각국의 친환경 정책에 따라 수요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2050년도까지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 리튬 원석이 2만 톤 시가로 1조 원.
매달 1조씩 매출 증가는 생각해보세요. 웰바이오텍 시총 최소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갖출 수 있다는 거 좀 말씀 좀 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리튬 공급 확보 하나만으로도 이연상했던 종목이 바로 웰바이오텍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까지 관련된 리튬 종목들이 뭐 다른 나라 가서 광산을 사겠다, 뭐 광산 사서 리튬 캐겠다. 근데 어느 세월이에요? 이렇다기 뭐 증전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 웰바이오텍 구체적으로 여러분 뭐예요? 자회사 로드스타 통해서 광물만 그냥 실어 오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실어와서 팔면 되는 거예요. 가장 빠르면서도 가장 현실적이죠. 그래서 다른 거의 모든 리튬 사업한다는 회사들은요, 사업 시작부터 언론에 기사 내면서 주가 부양을 했었고요. 여전히 뭐 한다 뭐 한다 하지만 확실하게 확정된 건 하나도 없었어요. 그렇죠? 그동안. 하지만 이 웰바이오텍 보세요. 지난 1년 동안 대외비로 철저하게 비밀을 엄수하면서 확실하게 바로 짐바브웨 정부로부터 수입 허가권을 따낸 겁니다. 취득하고 나서 기사를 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지금 뭐하고 있어요? 바로 수입 절차를 진행 중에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보세요. 곧 수입 계약 소식이 들릴 거고요. 여러분 어디 광산을 산다는 등 실사하러 가서 보고 계약한다는 등 하는 건요, 거의 다 아니에요. 한마디 주가 올려서 주식 팔아먹고 개미 털려는 수작이죠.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그만이라는 거죠. 여기에 우리 주주님들 피해만 본 거예요, 지금까지. 근데 이번 보세요. 웰바이오텍 같은 경우 확실하게 1년 전부터 짐바브웨 리튬 수입에 대해서 언론 플레이를 하지 않았다는 점도 봐도 이 회사가 얼마나 여러분 진지하게 임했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웰바이오텍이 리튬 수입 계약에 무려 62% 이렇게 껑충 뛰어 올랐다라는 점 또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 이제 여러분 시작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내용 그대로 토대로 해서 가지고만 간다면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하자마자 주가는 바로 상한가 직행입니다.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다만 여러분 어떻게 지금 대응하실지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어서 제가 이 주말에 최대한 정보를 받아보고 나서 활용해 보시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부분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이번만큼 꼭 가져가셔서 확실하게 여러분 기회를 좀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보시면 웰바이오텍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자, 정보를 좀 받고 나는요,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계좌 회복도 도움이 되고 이제는 본전도 최선 찾고 원금 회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필히 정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웰바이오텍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으로 문자 웰이라고 남기시면 되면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거고, 특히 주말 최대한 활용하세요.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함께 대응만 잘 하신다면 여러분 이번 기회 바로 대박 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경우 반드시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미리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폭 하락하긴 했어도 다음 주 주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가요 여러분. 올라갑니다. 이번 주가 흐름 특히나 주중 내내 계속 상승 흐름으로 갈 거라는 걸 분명히 좀 말씀드리면서 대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앞으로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온 뭐 호재나 이슈, 모멘텀 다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공유하겠다는 거죠. 놓치지 마시고요. 필히 정보 받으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받으시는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웰바이오텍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으로 문자 웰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그럼 제가 빠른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 이제 정말 기회는 드디어 왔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이제 고생을 뒤로하고 여러분 성투로 이어지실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이번에는 계기로 여러분 수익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